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칠월 일일 일본 정부가 한국을 향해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생산에 필수적인 핵심 소재 수출 규제를 기습 선언하며 경제 전쟁을 시작했던 그날을 말입니다. 당시 언론과 전문가들은 한국 경제가 치명상을 입을 것이라며 공포를 쏟아냈고 한국 반도체 산업의 숨통이 조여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초고순도 불화수소와 같은 핵심 품목은 일본 의존도가 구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상황이었으니까요. 일본은 자신들이 슈퍼갑이라 착각하며 한국이 무릎 꿇고 빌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로부터 정확히 오 년이 지난 지금 과연 누가 피눈물을 흘리고 있을까요? 삼성이나 에스케이가 망했습니까? 아닙니다. 놀랍게도 곡소리가 나는 곳은 한국이 아니라 바다 건너 일본의 소재 기업들입니다. 도대체 지난 오 년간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당시 일본 정부는 한국은 우리 물건 없으면 첨단 반도체 공정에 필요한 핵심 소재를 절대 못 만든다고 착각했습니다. 마치 천구백팔십 년대와 구십 년대 전자산업을 일본이 지배하던 시절의 향수에 젖어 있었던 거죠. 하지만 그들은 결정적인 사실 하나를 간과했습니다. 바로 한국 기업들이 전 세계 반도체 시장의 공급망을 쥐고 있는 핵심적인 주체라는 사실입니다. 경제학 원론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대체재가 존재하면 독점은 깨진다. 일본이 수출을 막자 한국 기업들은 즉시 공급망 다변화 버튼을 눌렀습니다. 그동안은 일본제가 품질도 좋고 운송도 편하니 굳이 다른 것을 찾지 않았을 뿐입니다. 귀찮아서 안 했던 거지 못했던 게 아니란 뜻입니다. 일본이 신뢰를 깨버린 순간 한국 기업들은 막대한 자금을 쏟아부어 국산화 테스트를 시작했고 벨기에나 미국 등으로 수입처를 돌렸습니다. 이 과정에서 일본 소재 기업들은 자신들의 유일하고 가장 큰 고객을 잃어버릴 위기에 처합니다. 일본 정부는 기업들에게 한국을 때려라라고 명령했지만 일본 기업의 사장들은 이러다 우리 다 죽는다며 비명을 질렀습니다. 정치가 경제를 덮어버린 대가는 혹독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례로 과거 고순도 불화수소 시장의 세계 일 위였던 일본의 스텔라 케미파나 모리타 화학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이 기업들은 이천십구 년 이전까지만 해도 삼성전자와 같은 거대 고객을 등에 업고 매년 막대한 현금을 쓸어 담았습니다. 하지만 규제 직후 이들의 실적은 충격적이었습니다. 한국향 수출량이 급감했고 영업이익은 곤두박질쳤습니다. 주가는 순식간에 반토막이 났죠. 더 뼈아픈 건 시장 점유율의 상실입니다. 한국무역협회 데이터에 따르면 이천십팔 년 사십사 퍼센트에 달했던 한국의 일본산 불화수소 수입 비중은 이천이십삼 년 기준 칠 퍼센트대 미만으로 추락했습니다. 무려 삼십 퍼센트포인트 이상의 시장이 증발해버린 겁니다. 일본 경영진들은 주주총회에서 한국의 국산화 정책 때문에 미래가 불투명하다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아베 정부의 명령을 따랐다가 자신들의 최대 밥줄이 끊겨버린 것입니다.
반면 그 빈자리를 누가 차지했을까요? 바로 한국의 소부장 기업인 솔브레인과 동진쎄미켐 등입니다. 솔브레인은 불과 육 개월 만에 초고순도 불화수소의 대량 생산에 성공하며 삼성전자 공정에 투입하는 데 성공합니다. 수년이 걸릴 거라던 예상을 보란듯이 뒤집은 속도전의 승리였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이들 기업은 이후 매년 사상 최대 실적을 경신했습니다. 일본 기업이 가져가던 수천억 원의 매출이 고스란히 한국 기업의 몫이 된 겁니다. 여기서 일본이 간과한 첨단 소재 산업의 무서운 특징 하나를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바로 lock-in 효과입니다. 첨단 공정은 너무나 미세하고 예민해서 쓰던 핵심 소재를 바꾸는 것을 극도로 싫어합니다. 소재를 바꾸면 수율이 흔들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일본 정부가 수출을 막으면서 한국 기업들에게 강제로 소재를 바꾸라고 등을 떠밀어버린 꼴이 됐습니다. 울며 겨자 먹기로 국산 소재를 테스트했는데 써보니 품질도 좋고 가격도 싸고 무엇보다 옆집에 있으니 배송도 빠릅니다. 이제 국산 소재로 공정 세팅이 완벽하게 끝났습니다. 자, 이제 와서 일본이 미안해, 다시 우리 거 써줘 라고 한다면 다시 일본산을 쓸까요? 절대 안 씁니다. 이미 최적화된 공정 라인을 다시 뜯어 고치는 리스크를 감수할 바보는 없으니까요. 일본은 스스로 판 무덤에 갇혔고 한국 첨단 소재 생태계는 일본 없이도 돌아가는 완전한 독립을 이루어냈습니다. 일본의 소부장 기업들이 한국 공장에 줄을 서는 이유가 이제 이해가 되십니까? 그들은 본능적으로 안 겁니다. 미래 산업의 심장은 일본 구마모토가 아니라 한국의 용인이라는 것을요. 소재 부품 기업들은 가장 거대하고 활기찬 시장인 한국 생태계 안으로 들어와야만 생존할 수 있습니다. 일본 정부가 아무리 라피더스라는 모래성을 쌓아도 이미 한국을 중심으로 단단하게 굳어진 글로벌 공급망의 흐름을 되돌릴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일본을 이긴 것은 단순한 애국심 때문이 아닙니다. 치밀하게 설계된 산업 생태계의 압도적인 파워게임에서 승리했기 때문입니다. 결론입니다. 오 년 전 일본 정부가 던진 수출 규제라는 부메랑은 결국 일본 소재 산업의 몰락이라는 치명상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우리는 그 당시를 위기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지금 돌아보니 그것은 대한민국 첨단 산업이 각성할 수 있었던 최고의 기회였습니다. 일본이 목덜미를 잡고 흔들지 않았다면 우리는 여전히 편안한 일본산 소재에 안주했을 테니까요. 결국 일본의 도발은 잠자고 있던 한국 엔지니어들의 야성을 깨웠습니다. 역사는 반복됩니다. 과거에는 기술을 빼앗겼을지 몰라도 지금은 한국 시장의 압도적인 힘에 이끌려 일본 기업들이 제 발로 걸어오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기술 주권이 가진 힘입니다. 내 기술을 가진 국가는 그 누구도 함부로 대할 수 없습니다.
평택과 용인에 불 꺼지지 않는 공장들, 그리고 밤새워 연구하는 연구원들이 있는 한 한국을 향한 어떤 경제적 도발도 결국은 자멸로 끝날 것임을 우리는 증명했습니다. 이제 세계의 중심이 한국으로 이동했습니다. 오늘의 승리에 만족하지 않고 다가올 미래의 기술 전쟁에서도 한국이 압도적인 초격차를 보여주기를 기대합니다.